이 건선부터 우선 잠시 더 설명을 드리자면은, 이 팔꿈치라든가, 그죠? 무릎, 그 다음에 엉덩이라든가 두피, 특히나 두피, 그죠? 이런데 이제 은백색, 그죠? 허옇게 해가지고 막 비늘이, 비늘같이 덮여 있죠. 덮여 있고, 대신에 건선은 경계가 뚜렷합니다. 예, 뚜렷하게 이렇게, 뭐 크기는 뭐 다양하죠. 이렇게 다양하게 일어나는데, 이게 이제 빨갛게 판같이 이렇게 이루어지기도 하고, 구진같이요. 그러니까 이래 뭐가 볼록볼록 튀어나오듯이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그 경계를 이루고 있는데, 이게 손톱이나 발톱 같은 데도 나타나요. 예. 이거는요, 아직까지 뭐 원인은 완벽하게 밝혀지질 않았습니다. 아토피도 똑같아요. 예, 현대의학적으로는 원인이 뭐 그렇게 밝혀지진 않았는데, 이게 이제 최종적으로 지금 그, 그 의료인, 그 현대의학에서 밝혀낸 건 뭐냐면은, 아까 면역체계 얘기했잖아요. 그 중에 저 깊이 있는 T세포가, T세포가요, 이제 항, 항원이 들어왔습니다. 예, 세균들이 들어오면은 이게 지나치게 과하게 활동을 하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이게 막 조직을 갖다 상하게 하면 그때 막 분비물이, 조직에서도 막 분비물이 일어납니다. 그죠? 면역 물질들이 막 일어나고, 그러면 피부에 각질 세포를, 이 각질 세포는 계속 떨어지, 탈락하고 또 형성이 돼서 올라오고 그러잖아요. 이 각질 세포를 계속 자극해요. 계속적으로. 계속적으로 자극하면은 거기에다가, 거기에 이제 그 염증이 생기고, 이, 이게 그 증식돼 가면서 염증이 생기는 겁니다. 근데 묘한 거는 건선 피부 이렇게 일어난 각질 세, 이 세, 그 뭐야, 이 세포들이, 자극받은 세포들은 굉장히 빨리 증식해요. 빨리 증식하고 빨리 탈락해버립니다. 예. 늘 벌겋기도 하고, 구진같이 참, 그 보기도 이, 그 뾰루지같이 이렇게 막 생성이 되고, 그래도 좀 더 있다 보면 각질이 허옇게 은백색으로 막 비늘같이 막 일어나고 그러다 보니까, 실제 이제 건선이 있는 사람들은 참 다른 사람들 보기에 정말 숨기고 싶죠. 꺼리고 싶고, 그죠? 그래, 이, 이때 쓰는 약을 보면요, 메토트렉세이트라는 약을 씁니다. 네, 이거는 뭐냐, 면역 억제제를 씁니다. 예, 아마 지금 거의 대부분이 그 약을 처방할 겁니다. 근데 이 약이 주로 어디에 쓰이느냐 하면은 자가 면역으로 생긴 백혈병에 써요. 백혈병에도 써요. 그 다음에 류머티즘, 류머티스 관절염이라든가 이런 데도 씁니다. 아주 독해요. 예. 그래서 그 약에 나와 있어요. 그 약, 그 처방, 그게 간이나 신장이 약한 사람한테는 투약을 잘 안 합니다. 그리고 이 약을 매일 못 써요. 이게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쓰는데 만일이라도 이 약을 잘못 쓰게 되면은 생명까지 위험을 할 수 있는 그 정도로 독한 약입니다. 음, 정말 웃기죠. 예. 예, 이게 건선에 잘 듣는 이유가 엽산이라는 걸 유도하는 유도체 성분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사실은 건선에 좋은 거는 이 엽산이 되게 좋습니다. 예, 엽산이라든가 그 다음에 오메가삼, 오메가육 지방 있죠. 필수 지방. 그 다음에 이제 그 각종 비타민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되게 좋은데 어쨌든 간에 그 약을 쓰는데 그 약이 그만큼 독합니다. 예, 독해요. 그래도 어떻게 해요? 써야지. 그렇게 그렇게 이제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. 예, 오늘 또 한 친구를 이제 상담을 하게 된 건 뭐냐면은, 이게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백신 맞잖아요. 예, 이 친구는 화이자를 맞은 거예요, 두 번을. 근데 두 번째 딱 맞고 나서 어떻게 됐냐. 눈에 난리가 난 겁니다. 그러니까 에, 코로나 바이러스 자체가 그렇게 독성이 심한 바이러스가 아니에요. 굉장히 약한 바이러스지만은 이게 사회적으로 안 보세요. 이게 너무 확산, 확산세가 빠르다 보니까 정상적인 공동체 사회가 형성이 안 되는 겁니다. 이루어 나갈 수가 없잖아요. 예. 거기다가 폐기능이 떨어진다든가 이런 친-, 이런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폐에서 면역 과잉 반응이 일어나면 어떻게 돼요? 섬유화돼 버리는 거예요. 이 메르스 때 겪어봤잖아요. 예. 그렇게 해서 미국에서는 수십만 명이 죽었죠.
그런데 독감이든 뭐든 죽긴 그렇게 죽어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너무 전염성이 강하고 확산성이 강하다 보니까 백신을 안 쓸 수가 없는 겁니다. 네. 근데 이 백신이 어때요? 오랫동안 임상을 겪어서 거기 이 백신이 어떤 바이러스에 어떻게 작동을 하고 어떻게 되고 이게 어떻다라는 결과물로 나온 게 없다는 거예요. 그렇지만은 공동사회를 위해서는 쓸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일부분한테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닌 다른 바이러스, 다른 바이러스, 다른 바이러스도 감염이 돼서 잠복할 수 있잖아요. 그 다음에 또 다른 데도 그게 면역 반응이 일어나 버리는 겁니다. 네. 그래서 뭐가 발생이 돼요? 자가 면역이 발생돼 버릴 수 있다는 거죠. 이게 이제 언젠가 몇 년 뒤 되면은, 예, 이것을, 이것이 이제 충분하게 거기에 대한 어떤 그 해석들이 나오겠지, 나오겠죠. 그래서 뭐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나중에 가면은 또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이 나올 수 있는 소지는 충분합니다. 그렇지만은 공동사회를 위해서는 지금 현재는 백신으로서 뭐를 해야 돼요? 그걸 갖다가 어느 정도 극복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지금 현재 상태지요. 그런데 이 친구는 백신 맞고 나서 눈에서 반응이 일어난 거예요. 자가면역, 면역 반응이. 그래서 포도내막염이라는 그런 병명을 얻었지만은 어쨌든 간에 막 자칫하면 실명의 위험까지 있다라고 하니까 그 병원에 처방을 받았는데 결국 뭐냐, 면역 억제제입니다. 그리고 스테로이드를 쓰는데 팅팅 부어가지고, 예, 신장이 망가지는 거예요. 간신장이. 그래서 이제 한 이 주 정도 처방받고 먹고, 그 다음에 이제 한 삼 주 정도 지금 어느 정도 지나니까 조금은 가라앉아서 온 경우인데, 이만큼요, 면역 억제제를, 스테로이드나 면역 억제제를 같이 쓰다 보면요, 신장이 데미지를 입어서 막 그냥 그런 일들이 발생을 합니다. 그렇다고 해서 안 쓸 수는 없고, 그죠? 네, 그게 바로 하, 그런 게 좀 심한 그 약 중에 하나가 바로 건선에 쓰는, 예, 자가 면역 억제제인 메토트렉세이트라는 그런 약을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아마 복용하고 있을 겁니다.